안녕하세요. 온가티비의 타로마스터 기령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제 구독자분들의 어, 좀 제한이 많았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새로운 이성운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좀 많아서 어, 제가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새로운 이성운에 대해서 오늘 좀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늘 이성운은 어, 제가 세 개의 카드를 뽑았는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이성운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번호 뽑는 시간을 드릴게요. 자, 천천히 잘 집중해서 번호를 골라주세요. 자, 고르셨나요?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일 번 카드 리딩을 먼저 시작을 할게요. 제가 어, 중간에 이제 추가 카드도 뽑을 거니까 어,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새로운 이성운이 어떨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요, 어, 이성운이 굉장히 좋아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이성운의 어떤 이제 흐름을 이제 보자면, 우리 질문자님께서 뭐 지금 현재도 뭐 좀, 어, 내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상대방 분이 좀 나에게 관심을 보이는 상황일 수도 있다. 어, 그래서 지금은 뭐 썸을 타고 있거나, 어, 또는 뭐 그러한 분이 없다면, 앞으로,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내가 좀 인기도 많아지고, 그리고 주변에 사람들도, 어, 좀 내가 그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기회만 있으면, 어, 뭐 이렇게 다 되는 거는 아니죠. 그쵸? 어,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이, 어, 만약에 이제 새로운 이성이 나타난다, 어, 했을 때는 분명히 좋은 그 이성이 나타날 확률이 굉장히 높지만, 이 두 사람의 어떤 관계의 흐름을 봐서는, 아, 처음에는, 어, 좀 서로 물론 관심이 생겨서, 어, 뭐 시작은 하시기는 하겠지만, 만나는 중에, 어, 뭔가 좀 더딘 느낌이 나는, 또는, 음, 뭐 잠시 잠깐, 어, 좀 그 관계가 진전이 되지 않는, 어, 이러한 좀 부분들이 좀 보여요. 하지만, 어, 이 상대방 분이 만약에, 어, 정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서 만나신다 하면, 상대방 분과 우리 질문자님이, 어, 좀 잠시 잠깐, 어, 뭔가 진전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질문자님께서 그것을, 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상대방이 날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운 자체가, 이성운 자체가, 어, 좀 처음에 시작과는 다르게, 어, 좀 중간쯤 가면 만나다 보면, 어, 좀 약간 정체기의 느낌이 드는 때가 올 거예요. 그럴 때, 어, 그거를 이제 서운해하지 마시고, 아, 요러한 부분들이 있다고 했지? 그러면 그냥, 어, 조용히 잘 지내야 되겠다. 어, 이걸 가지고 뭐 상대방 분한테 뭐 변했네, 안 변했네 이러면서 싸움을 일으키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제 우리 질문자님의 어떤 이성운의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고비만 좀 잘 넘기시면 이 두 사람은 굉장히 급속도로, 어, 좀 가까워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질문자님들, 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새로운 인연은 분명히 나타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 하지만, 어, 좀 중간에 좀 주춤할 수 있으나 그 시기가 지나가면, 어, 굉장히, 어, 뜨거운 사랑을 할 수가 있다. 고 시-, 고비가 좀 지나가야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떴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이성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자, 혹시라도, 어, 우리가 또 이렇게 이성운이 좋고 좋은 사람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만난다고 해서 다 끝이 아니라 우리 질문자님께서 어떤 부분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지, 어, 좀 조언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요, 어, 퀸 소드가 떴네요. 자, 우리 질문자님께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어, 너무 상대방분을 내 마음대로 막 좀 쥐락펴락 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좀 없애셔야 된다. 그리고 너무, 어, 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좀 그, 좀 단호한 그러한 성향을 조금, 어, 좀 누르실 필요는 있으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질문자님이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은, 어, 좀 물론 뭐 그러시지는 않겠지만은 혹시라도 그러한 분들이 계신다면 나의 고집을 좀 줄이고, 그리고 내가 항상 사실은 좀 잘났다, 어, 내가 항상 최고다, 이러한 마음을, 마음이 좀 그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으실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외로움도 굉장히 많으세요, 우리 질문자님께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어떤 마음도 좀 헤아릴 줄 알아야 되고, 어, 물론 그렇게는 하시겠지만 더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좀 상대방을 막 쥐락펴락 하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혹시 있으신 분들은 좀 그것 또한 누르셔야 되고, 물론 따뜻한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좀 외로움이 많으신 분이시다 보니 좀 상대방 분을 내 옆에 탁 두려고 어, 하는 어떤 그런 욕심도 굉장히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 나타나는 이 이성에 대해서, 어, 조금은 좀 그 편안하게 대해 주셔야 되고, 나의 고집을 좀, 어, 줄이셔야 된다. 그래야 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서, 어, 이렇게 사귀게 되신다 그러면 굉장히 오랫동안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뭐 딱 그거 하나예요. 고집을 좀 줄여야 된다. 어, 그리고 상대방 배려를 좀 하도록 더, 뭐 지금도 하시고 계시겠지만 그러한 성향이시기는 하겠지만 더 많은 배려와 이해가 필요하다. 어, 이 부분을 꼭, 어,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이성운 너무 좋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이성운은 어떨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떤 이성운을 보자면, 어, 좀 처음에 시작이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어, 아니면 또는 뭐 새로운 이성, 이성운은 있어요. 새로운 이성운 분명히 나타나실 거예요. 근데, 어, 기존에 알고 계시던 분이라든가 또는, 어, 내가 헤어진 사람과 재회를 한다거나 뭐 그러한 상황이 아니라면, 어, 좀 뭐 두 사람 중에 내가 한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누군가가 좀 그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났을 경우에, 그리고 또는 상대방이 나를 좋다고 좀 적극적으로 다, 다가온다 해도 이 두 사람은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좀 이렇게 그 막 보자마자 어, 뭔가 막 불이 막 확 타오르는 그러한 상황으로 보여지지는 않아요. 뭔가 지켜보는 시간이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좀 결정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어, 아마 그러한 상황에서 내가 고민을 하든 상대방이 고민을 하던 이 두 사람은 결국에는 어, 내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새로 생기는 어떤 내가 좀 호감이 가는 사람과 시작을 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그래서 아마 그 연애도 할 수 있고 사귀는 데까지도 갈 수는 있기는 하나, 중요한 거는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 그렇게 꽃길만 걷는 그러한 상황은 좀 아닐 수 있다. 또는 어, 좀 그 일반적인 그런 관계가 아닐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만나다 보니까 상대방이 어, 뭐 유부남이나 유부녀일 수 있고, 또는 만나다 보니까 어, 상대방이 어, 양다리를 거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뭐 새로운 이성운에 대해서 어, 뭐 이성이 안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나타나기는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질문자님이 처음 만나서 물론 지켜보는 시간도 분명히 필요하겠지만은 이 사람을, 상대방분을 좀 서서히 알아보는 시간이 굉장히 필요하다. 그리고 또는 우리 뭐 질문자님들이 그러시지는 않겠지만 혹시 내가 그런 상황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이성이 있어. 어, 그렇다. 그런 상황에서 내가 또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기는 하잖아요. 어, 그럴 경우에는 꼭 내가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어떤 이 관계를 좀 정리를 하고 새로운 그 이성을 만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일이 꼬이게 되고 굉장히 어, 힘든 시기가 닥칠 것이다. 그래서 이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물론 새로운 이성은 나타나기는 하나 이성운 자체가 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성운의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고, 내가 좀 뭐 클리어한 상황이다 이러면 상대방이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잘 알아보셔야 되고, 너무 처음부터 내 마음을 확 오픈을 해서 어, 나의 사랑을 너무 쏟아붓지 않도록, 어, 물론 안 그러신 분이 오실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기 때문에 카드상으로는 굉장히 좀, 어, 좀 불안한 그러한 의미의 카드가 떴기 때문에 꼭 조심을 하시고, 어, 상대방분의 그 관계에 있어서 좀 천천히 다가가실 수 있는 좀 지켜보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이성운에 대해서 지금 보셨는데요. 우리 질문자님께서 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났을 때 또 뭔가 내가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이 있는지 조언 카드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어, 지금 뭐 이 위에 카드의 그 리딩의 흐름처럼 어, 좀 연관이 되는 카드예요. 자, 지금 어, 그 소년 Wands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의 의미는 너무 조급하게 다가가지 말아라. 이것은 우리 그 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어떤 이성운에 대한 조언일 수도 있지만 우리 질문자님 자체에 대한 조언일 수도 있어요. 항상 어 내가 좀 뭔가 급하게 서두르는 부분이 있는 그런 성향의 소유자시라면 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만나시는 남자분, 여자분, 어 다른 이성분, 그 이성분을 만날 때는 절대 조급하게 그리고 너무 빠르게 일을 진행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뭔가 준비가 필요하다. 이 준비는 어, 내 마음의 준비도 필요하겠지만은 나 또한 어떤 다른 이성을 만났을 때 나의 부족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의 연애를 통해서 어, 나의 어떤 그런 패턴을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분명히 어, 나의 단점이 있을 거거든요. 이러한 부분들도 어, 정말 무엇이 있는지 좀 냉정하게 좀 돌아보시는 것도 좋고, 그러한 부분이 확실히 있다면 어, 이 부분을 좀 고치고 그리고 고치도록 노력을 하시면서 좀 새로운 이성을 좀 기다리시거나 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셨을 경우에 그러한 부분들, 어, 그동안 나의 어떤 그런 단점이 또다시 나타나서 좀 두 사람 관계에 있어서 좀 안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뭔가 만반의 준비가 필요하다. 마음만 너무 급하게 생, 어, 좀 서두르지 말아라. 어, 이러한 부분에 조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이성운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좀 조심은 하셔야 된다. 어, 우리가 뭐 새로운 이성운 뭐 나타나는 것 자체가 좋다라고 볼 수는 없죠. 정말 좋은 사람이 와야 되고, 좋은 사람이 왔을 때도 내가 어, 그 관계를 좀 잘 이어가는 게 더 좋은 이성운이거든요. 그래서 잘 참고하시고 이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어, 잘 참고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셨을 때 어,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자, 마칠게요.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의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의 연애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지금 우리 질문자님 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어떤 연애운을 보자면 좀 그렇게 그닥 좋지는 않아요. 뭐 그 이유는 뭐냐면 뭐 우리 질문자님이 그러실 수도 있고요. 어, 사실은 이제, 어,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어, 그 이유는 우리 질문자님께서, 어, 지금, 어, 또 다른, 어, 과거에 어떤 그 이성과의 좀 아픈 부분이 아직은 좀 해소가 되지 않은 것 같고, 또는 연애에 대해서, 어, 좀 굉장히 아직은 부정적인, 좀 마음의 준비가 좀 되어 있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연애로 인해서 내가 또 받을 상처, 어, 이런 게 너무, 어, 두려운 거예요. 분명히 뭐 희망도 있는데 자꾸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다 보니 막연하게 연애는 하고 싶지만 누군가를 만났을 때 또다시 내 마음이, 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가기보다는 부정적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이 조금 그 정리가 되지 않으면 새로운 이성도 당연히 나타나지가 않겠죠. 내 스스로가, 어, 적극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도 내 마음이 편하지가 않아요. 내가 이 사람을 계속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리고, 어, 이 사람이 나한테 또 잘해줘도 의심스럽고, 잘 못해주면, 어, 나를 싫어하나? 또 이러한 의심이 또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께서는 일단 내 마음을 먼저 다스리는 게 좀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지난 과거에 어떤 다른 이성분과의 어떤 그 트라우마가 있으시다면 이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빨리 해소를 하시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어, 좀 이성운을 좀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마음의 상태 자체가 아, 꼭 뭐, 어, 정말, 어, 사랑해서 뭐 그런 좋은 사람을 만나면 너무 다행이긴 하지만 내 마음 현-, 상태가 지금 현재는 누군가를 그만 믿고 따라가고, 어, 믿고 막 사귀고 이러한 마음의 상태로 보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막연하게 연애는 하고 싶으나, 어, 좀 그러한 관계보다는 그냥 친구처럼, 음, 편한 관계, 그리고 그냥 내가 대화를 했을 때 대화가 좀 잘 통하는 좀 그러한 상태라면은 우리 좀 질문자님께서, 어, 좀 이렇게 깊은 관계까지는 아니어도, 어, 다른 이성을 좀 만날 마음이, 어, 좀 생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어쨌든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내가 지금 현재 간절하게 연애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이런 상황이 아니에요. 이런 상황이라면 새로운 이성운이 나타나도, 음, 새로운 이성운이 나타나도, 이성이 나타나도 사실은 그 관계는 어, 그렇게 또 좀 이렇게 무난하게 잘 가지는 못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어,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들, 어, 지금 이 혼란스러운 나의 마음들, 그리고, 어, 뭔가, 어, 그 안정적이지 않은 나의 마음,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은 이 마음을 빨리 좀 잠재우시고, 어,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게 좀 더 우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우리 질문자님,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좀 이성운이 좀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떤 조언의 카드가 나왔을까요? 자, 이 여기에서 보면은 그 펜타클, 어, 나인이 나왔는데요. 어, 자, 조금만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불안한 마음과도 좀 어느 정도 연관이 있기는 한데요. 자, 하나, 펜타클 하나만 더 있으면, 어, 열 개가 채워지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 열 가지의 모든 조건이 좀 다 맞아야 내 마음이 좀 안심이 되는, 어, 뭐 그러한 마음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또 이러한 의미도 있어요. 음, 내가 지금 현재도, 어, 뭐 그렇게 또 뭐 외롭지 않아. 뭐 그렇게 굳이 뭐 다른 이성이 필요하지는 않아. 이러한 마음이 조금 있을 수도 있으나, 우리 질문자님께서 어떤 무의식적인 어떤 부분에 있어서, 어, 내가 뭔가 안정적인 남자를 만나고 싶고 안정적인 여자를 만나고 싶은 부분도 분명히 있어 보여요. 어, 자, 이것은 어떤 그 내 스스로도 굉장히 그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어, 내 스스로 노력하기보다는 좀 뭔가 완벽한 사람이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음, 이러한 마음은 어떻게 보면 좀 욕심일 수도 있죠. 어, 나 또한 좀 노력, 물론 지금 마음의 상태가, 어, 내가 좀 굉장히 소극적이고 조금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뭔가 완벽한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갖다가 좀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조금 원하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하겠지만은, 정말 막연하게 너무너무 안정적이고 뭔가 편안하고, 어, 뭔가 다 갖춰진 그러한 좀 상대가 나타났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기대감이 좀 굉장히 많아 보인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자, 상대방이 나에게 막 다가와도, 어, 내가 이 의심이 가는 이 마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질문자님들은. 그래서, 어, 어떤 누군가가 나에게 좀 그 집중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좀 다가온다면, 어, 너무 이 그 뭐야 경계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이 사람의 내면도 좀 한번 들여다보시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시면 더 이성운이 엄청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어, 분명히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질문자님들 준비가 많이 되신 분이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게 심적인 부분이에요. 심적인 부분이 많이 좀 혼란스럽고 좀 불안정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연애운이 이렇게 좀 좋아 보이지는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내 페이스를 빨리 좀 찾아서 어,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이천이십일 년도를 많이 그 마주하신다면, 어, 이렇게 카드는 이렇게 나왔으나, 어, 그 마음 상태에 따라서 내 이성운이 더 많이 좋아질 수도 있다라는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삼 번 카드 리딩 마칠게요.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우리 그 질문자님들의 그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연애운을 한번 봤는데요. 어, 우리가 연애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연애를 하고 난 이후에 연애를 하면서 서로가 얼마나 최선을 다하는지, 이별을 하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대부분 재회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우리가 또 새로운 이성이 나타나서 또 느껴지는 이 설레임과 이 사랑을 좀 만끽하셨으면 좋겠고, 너무 자존심 내세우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